그러면서 요 기운을, 새로운 기운을 받아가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을사년의 토끼띠 분들은 1년을 상반기에는 해볼 만하다. 안녕하세요. 채은보살입니다. 반갑습니다.
자, 이번 시간은 또 을사년 상반기에 시작한 토끼띠 분들의 또 이제 시작을 또 한번 알아봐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 토끼띠 분들의 상반기 운세는 어떤 변화 변동들로 또 이제 시작을 하실까요?
일단은 을사년에 들어오는 삼재죠.
맞습니다.
자, 토끼띠 분들은 내가 가지고 있는 환경 굉장히 변화가 많이 와요.
음, 음,
근데 이분들은 성격이 어떠냐면 감수성이 굉장히 풍부해요.
음,
예술성도 풍부하고 아름다움, 아마 미모 이쪽으로 이쁜 분들 많아요.
네, 네, 네. 아, 외형적으로도?
외향적으로도 많죠.
음,
외향적으로 많은 거는 좋아요.
네.
근데 가정을 조금 이루기가 힘든 분들도 굉장히 많다.
아, 반전이 있네요.
반전이 있죠.
네.
이쁘니까 어때요?
아,
이쁜 꽃에는 어때요? 벌들이 많이 달라들잖아.
아, 네네네.
그래서 사람들이 호기심을 많이 갖죠.
네. 음,
이쁘고 일단은 외향적인 면에서도 풍부하고 이런 분들 많고, 또 안정적인 거를 굉장히 추구를 많이 하죠.
네, 네. 어, 네네.
변화 변동을 안 주려고 하고 올해는 조금 간을 키워서 가라, 이 얘기하고 싶어요.
음, 간을 키워서 가라.
네, 간을 내가 커도 된다.
어, 아, 네.
저는 들어오는 삼재인데도 토끼띠 분들이 뭐 개인적으로 조금 틀립니다.
네,
나이 틀리고 개인 생년월일에 따라서 조금 틀리지만 전반적인 느낌에는 조금 간을 키워서 내가 무언가가 안 해본 걸 도전을 해라는 게 아니고, 내가 기존에 하고 있던 거, 돈은요, 이분들은 을사년에는 사업하시는 분들 얘기할게요.
네, 네. 음, 네네네.
장사를 하든 사업하시는 분들에 대한 이제 이분들의 돈을 내가 지고 갈 수 있는 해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상반기에는 어떤 게 오냐면 나 환경 변화가 첫 번째 와요.
네. 아, 네. 아,
자, 환경 변화가 오죠? 어때요? 사람들이 그 꼴을 못 봐.
아, 네네네.
<laughs> 자, 제가 얘기가 잘 되는 꼴을 못 보니 어때요?
잘 되는 꼴을 못 본다? 네, 네,
구설수가 나를 씹어야지.
네,
자, 좋은 게 오면 안 좋은 게 같이 들어오면, 자, 나의 기운을 바꿔야 되죠.
네. 음, 네,
좋은 게 있어요. 안 좋은 걸 어떻게 누가 정리를 해주냐? 무속인 선생님들이 정리를 해준다.
음, 네,
자, 환경의 변화가 오고 갑자기 급으로 오다 보니 이게 내 건가?
음,
갑자기 돈하고, 돈은 이제 돈하고 관련이 되어 있다는 거지, 상반기에 돈이 한꺼번에 내 통장에 꼽힌다는 게 아니고, 그거를 뭔가 금전하고 관련이 되는 거에 상반기가 시작이 되는 거예요.
네, 음, 네,
근데 내가 생각지도 못한 주변에서 뭔가 나를 밀어주는 것 같고, 이 조상에서 밀어준다라고 생각을 안 하겠지.
음, 네, 네,
눈에 안 보이는 거니까. 뭔가가 내가 기운이 자꾸 틀려지고 이게 무슨 일인가.
음,
그동안은 뭐 자식 때문에 힘들었던 것도 뭔가 애들도 변화가 들어오죠. 내 환경이 첫 번째, 나의 환경이 변화가 많이 들어온다.
음,
그렇지만 개인 사업 하시는 분들도 금전에 상승이 되는 거고, 다 이직이라든지.
네. 네.
그런데 내가 아까 얘기하는 거는 주변에 구설수가 따른다.
음.
그리고 올해는 사람 관계에서 이별수도 있는 분도 있어요.
어, 네네네.
새롭게 새로운 기인이 나타날 수도 있다.
아, 그 어떻게 보면은 기존에 있는 사람이 떠나가고 새로운 또 인연자나 귀인이 나타날 수도 있다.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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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음.
그로 인해서 상반기에는 뭔가가 기운이 환경이 확 변하면서 너무나도 즐거운 상반기다.
네. 네. 음.
저는 그렇게 보거든요.
어떻게 보면 이제 들어오는 삼재의 시작점에 나쁘진 않다.
예. 나쁘지는 않아요.
네.
들어오는 삼재에 내가 가지고 이 기운에서 우리가 문서죠. 집이라든지 뭐 이런 쪽에 문서가 들어오게 되면 나한테 평생의 문서가 된다. 돈이 될 수 있는 문서다.
오, 평생의 문서.
네네.
네.
평생 문서는 나는 거는 들어오는 삼재 때 저는 개인적으로 나이별로 틀려요.
네. 네.
들어오는 삼재 때 내가 요거를 잘 지면은 나한테 돈이 될 수 있는 문서가 되는 거고, 아까 그랬잖아요.
네. 음.
내가 첫 번째 나의 기운도 굉장히 중요하고 토끼띠 분들 나의 생각 마인드도 중요해요.
네. 네.
내 깨에 내가 넘어갈 수 있는 해도 맞아요.
네. 네.
토끼띠 분들 잔머리 쓰다가.
네.
그리고 항상 이분들은 뭘 조심해라? 남자.
아, 여자는 남자.
남자가 여자를 <laughs> 조금 조심해라.
아, 네.
남자도 똑같아요. 그래서 내가 남자가 나한테 이러니까 내가 안 좋아질까가 아니고, 나는 올해 뭔가가 을사년에 시작은 해요.
네. 음. 네.
내 기운이 뭔가가 바뀌려고 시작을 하는데 사람으로 인해서 인연자가 아직은 아니다 말이에요.
네. 네. 음.
내가 우선이 돼야 되고, 내가 우선 뭔가 어느 자리에 섰을 때를 말을 하는 거예요.
네. 아, 네네.
금전에 이분들이 목말라 있는데 왜 그러잖아. 내가 능력이 없으면 어때요? 여자들은 시집을 여러 번 가려고 해요.
아, 네네네.
그 시집과 똑같아. 그 팔자 그 팔자고. 맞아. 내가 있잖아. 나는 남자 만나면 왜 이럴까 아니고 자기 팔자예요.
네. 아, 네.
자기 팔자인데 능력이 안 되니 여러 번 가려고 한다고.
음.
첫 번째는 내가 능력이 돼야 되는 게 맞아요.
네. 네.
누군가가 이분들이 외롭기 때문에 누군가가 자꾸 기대려고 하거든요.
그쵸, 그쵸.
근데 을사년에는 돈한테 기대세요.
음.
돈한테 그것만큼 즐거운 게 뭐가 있어요.
최고죠.
그렇죠.
네.
그래서 이분들은 을사년에는 금전하고 관련했는데 상반기에 나의 환경 변화가 첫 번째 너무나도 많이 오기 때문에 그 기회를 잘 잡든지, 이게 뭔지 나한테 그 전에 근데 나한테는 분명히 뭔가 될 듯 말 듯 하시는 분들도 있죠.
네. 네. 음.
나한테 그 전에 안 좋았던 이 기운을 걷어줘야 되죠.
그죠.
그러면서 요 기운을, 새로운 기운을 받아가야 되는 거죠.
음.
그래서 을사년에 토끼띠 분들은 1년을 상반기에는 해볼 만하다.
어,
뭔가 시작점에서 무언가가 해도 될 것 같고 뭔가 좋은 기운이 들어오고 그래서 항상 주변 사람만 조금 오래도 인간을 이성적인 사람을 돌같이 봐라.
음, 네. 좋습니다.
돌같이 <laughs> 보면 이상하네. 내가 다 모든 걸 인연을 끊자는 건 <laughs> 아닌데요.
네네. 좀 신중하게 봐라, 이렇게 좀 받아주면.
저는 개인적으로 내가 우선이에요.
네.
나는 아무것도 없는데 나는 금전에 못 말라 있고 나는 뭔가가 좋은 기운은 온다는데 나는 아무것도 없고 내가 일어서야 자존감도 같이 일어선다고 보거든요.
네. 네네.
그러다 보니 을사년의 토끼띠 분들은 변화, 변동, 문서, 새로운 기운, 자식으로 인해서 좋은 소식 이런 것들이 많이 들어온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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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좋습니다. 또 상반기를 시작한 토끼띠분들 또 이 영상을 시청하시고 뭔가 삼재에 대한 걱정을 좀 떨치시고 이제 시작을 하실 수 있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네.
마지막으로 또 토끼띠 분들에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자, 을사년에 토끼띠 분들 삼재풀이 안 하셨으면 개인으로 조금 하시고 가는 게 맞고요.
네.
토끼띠가 뭐예요? 깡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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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발씩 뛰어가야 되잖아요.
네.
을사년에는 한 발 한 발 한 발 내딛고 가게 되면 그 기운은 나한테 다 가지고 갈 수 있는 그런 운세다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토끼띠 분들, 우리가 토끼띠는 멀리는 못 뛰어요. 짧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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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지만 그 짧게 짧게 한 발 한 발 내딛는 게 나한테는 을사년에 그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행운의 해가 돼야 되고 나한테 좋은 기운을 가져가야 되고 한 발 한 발 디딜 때마다 돈이 되어야 된다.
음. 네.
그래서 상반기에 나의 변화, 이게 어떤 변화가 오는지, 나한테는 어떤 운때가 오는지, 우리가 무엇을 꼭 해라는 걸 떠나서 상담을 하고 가시는 게 이분들한테, 아, 내가 이렇게 가야 되겠다.
네. 네.
나한테 이런 게 오는데, 나한테 이런 게 안 좋은데, 나의 한 해 운은 어떻게 되는지를 이분들은 알고 가셔야 하늘, 땅, 인간, 요 세상에서 같이 삼박자가 맞아 떨어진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세계가 하늘의 복이죠.
네.
땅 지신이죠. 지신에서 복을 주죠. 인간의 복을 같이 가지고 가야 이분들은 을사년의 토끼띠 분들은 대박의 해다.
음.
들어오는 삼재인데도 남도 삼재라는데 나는 이걸 못 느껴가 맞는 거예요.
아, 네.
그래서 항상 조심하고 갈 거 조심하고 가고 안 될 거는 안 되는 거고, 자, 내가 을사년에 토끼띠 분들 어때요? 좋다 했죠?
네.
그러면 옆에 방해꾼은 늘 있다라는 거 꼭 명심하시고 오늘 이 영상을 보면서 나한테 운은 좋은데 그러니까는 내가 가지고 있는 운은 70인데 안 좋은 게 30을 가지고 있죠.
음, 네. 음, 네.
요 방해 하나 때문에 70 운을 깎아먹을 수 있다.
음,
그래서 내 운을 조금 보고 가시고 한 해 내가 어떤 걸 도전을 하든 뭔가 생각하고 있는 게 있으면 좀 상담을 잘 하고 가셔서 을사년의 상반기부터 좋은 기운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네.
자, 을사년의 토끼띠 분들 마음고생 이분들 굉장히 많이 하셨어요.
네.
마음고생한 만큼 보람찬 을사년이 됐으면 하는 바람이고, 토끼띠 분들 마음 여리죠. 이분들 그런 방면에 냉정한 거 있죠. 그 냉정을 굉장히 독한 마음으로 을사년에는 아마 을사년에 뱀해죠.
네.
그 뱀해에 내가 독한 마음으로 한 발 한 발 내디뎌서 가시면은 우리가 12월 달 하반기죠.
네.
하반기가 되면 그때는 웃을 일이 많이 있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자, 토끼띠 분들 힘내시고 또 하반기에 제가 상반기 하죠.
그쵸.
하반기에도 또 영상 계속 찍으면서 하반기에도 나한테 어떤 운들이 오는지 그때 그 시점이 돼서 좋은 소식 가지고 또 들어오겠습니다.
네.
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다음에 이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